십이월 십일일 KMA 뉴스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수그러들지 않자 전문가들이 정부 대응에 대한 우려와 비판의 목소리를 쏟아냈습니다. 어제 대한의사협회가 주최한 토론회에서 엄중식 가천대 길병원 감염내과 교수는 지난 시월과 십일월 거리두기 단계를 성급하게 내리면서 확진자가 급격히 늘어날 여지를 줬다고 지적했습니다. 매일 환자 수가 백 명 이상을 왔다 갔다 하면 제동을 걸어야 했는데 그걸 하지 않아서 지금 어려운 상황이 됐다는 설명입니다. 정부의 안일한 대처가 중환자 병상 부족 사태를 초래했다는 비판도 나왔습니다. 김동현 한림의대 사회의학 교수는 중환자 병상이 부족하다는 얘기는 이전부터 계속 나왔고 골든타임도 있었는데 방역당국은 숫자만 세고 있다고 꼬집었습니다. 정부의 불통을 질타하는 목소리도 나왔는데요. 김대하 의협 대변인은 그동안 협회나 학술단체 등에서 대정부 권고문이 계속 나오고 있다는 건 답답하기 때문이라며 전문가 단체를 파트너로 보고 소통하는 노력이 부족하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토론회에서는 앞으로 백신 보급에 대비해서 동네 의원에서 코로나십구 진단을 하는 방안을 고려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코로나십구 감염자에게 백신을 투여하는 건 매우 위험하기 때문에 반드시 검사가 먼저 이뤄져야 하는데요. 현행 피씨알 검사는 시간이 오래 걸리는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조현호 개원내과 의사회 의무이사는 검사 결과가 나올 때까지 환자들이 방치되는 상황을 줄여야 한다며 검사를 빨리 그리고 많이 할 수 있는 신속 항원 검사를 개원가에서 진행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우려의 의견도 나왔는데요. 김자영 가톨릭 관동의대 교수는 신속검사 키트는 민감도가 낮아서 결국 피씨알을 해야 하는 상황이 온다며 개원가에 오히려 더 부담이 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연일 증가 추세입니다. 오늘 영 시 기준으로 육백팔십구 명이 새로 확진돼서 지난 이월 이십구일 구백구 명 이후 두 번째로 많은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상태가 심각한 중환자들도 크게 늘고 있습니다. 방역당국에 따르면 코로나십구 위중증 환자는 지난달 삼십일 칠십육 명에서 십 일 현재 백칠십이 명으로 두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에크모를 시행하는 환자도 급증했습니다. 대한흉부심장혈관외과학회에 따르면 지난 일 일까지 여덟 명이던 에크모 환자는 구 일 열일곱 명으로 늘었습니다. 김웅한 학회 이사장은 최근 증가세가 우려스럽고 당분간 위험한 상황이 지속할 것으로 보인다고 전망했습니다. 홍성진 가톨릭의대 교수는 코로나십구 사망률은 중환자 진료의 질에 의해서 결정된다며 더 늦기 전에 코로나십구 전용병원, 즉 코호트 병원을 지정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산삼 약침을 맞다가 사망한 말기암 환자 유족에게 한의사가 부당이득금을 돌려주라는 재판 결과 어제 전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약침을 놓던 한의사들이 사기죄로 징역형에 처해졌다는 소식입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은 어제 모 한방병원 원장에게 의료법 위반과 형법상 사기죄를 적용해서 징역 일 년 육 개월을 선고했습니다. 함께 근무한 한의사도 징역 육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이 한의사들은 병원 홈페이지에 약침 성분이 암세포를 파괴시킨다고 광고해서 환자들을 유인했고 돈을 받고 약침을 정맥주사하다가 검찰에 기소됐습니다. 재판부는 정맥주사는 한의사 면허 범위가 아니므로 의료법 위반에 해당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이들이 사용한 약침은 신의료기술평가를 통해서 안정성과 유효성이 입증되지 않았고 한의학적 원리를 상당히 벗어났다고 판결했습니다. 약침뿐만 아니라 한약의 안정성에 대한 지적도 오래전부터 제기되고 있는데요. 한약도 의약분업을 실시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의협 한방대책특별위원회는 어제 성명을 통해서 한의사는 한약 처방전을 발행하고 한약사가 한약을 조제하는 한의약 분업을 즉각 실시하라고 촉구했습니다. 한특위에 따르면 약 사십 퍼센트에 달하는 한의원이 원외탕전실이라는 외부 시설에서 만든 한약을 이용하는데요. 이 원외탕전실 대부분이 정부 인증을 받지 않은 상태입니다. 한특위는 국민의 알 권리를 보장하고 한의약의 오남용 방지, 또 한약 조제에 대한 최소한의 안전장치를 위해서 한의약 분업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브리핑을 마칩니다. 자세한 사항은 의협신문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